안녕하세요. 경제 유튜버 크리스탈입니다. 오늘은 제가 600만원으로 3년 만에 10억을 모을 수 있었던 매매 방법을 소개해드릴 건데요. 노파심에 말씀드리지만 매매법은 100% 정답이라는 게 없는 거 아시죠? 하지만 구독자님들 중에서 매매하시는데 손실이 많이 나시고 어떻게 수익을 내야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아서 제가 안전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을 만들 수 있었던 방법을 오늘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제 영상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 영상을 찍게 되었으니 매매하시는데 참고해보시고요. 그럼 영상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우선은 매매하실 때 손익비가 좋은 자리에서 잡는 정확한 타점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건 바로 리스크 관리입니다. 성공적인 투자 원칙 중 계란을 한 바구니에 담지 말라라는 말이 있죠? 우리가 보통 좋아 보이는 코인을 찾게 되시거나 많이 떨어진 코인을 발견하게 되면 보통 2, 3%만 먹고 나와야지 하고 투자금을 몰빵을 하게 됩니다. 저도 처음에 매매할 때 차트 분석도 많이 하고 이래저래 시장 동향도 보면서 괜찮아 보이는 코인을 찾게 되면 수익 날 것이라 확신하고 투자금 전부를 투자를 했었거든요. 참 미련한 짓이었던 것 같아요. 맹목적으로 이 코인은 무조건 오를 거야 라는 믿음만 있었으니까요. 그래서 가격이 떨어지게 되면 오르기를 기도하게 되고 결국은 많은 하락을 맞이하고 손실로 빠져나와야만 했었죠. 그러나 제가 저의 스타일에 맞는 매매법을 완성시키고 나서부터는 꾸준하게 계좌가 우상향을 할 수 있었습니다. 제가 어떻게 3년 만에 10억을 모을 수 있었는지 그 방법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저희 매매법의 첫 번째 원칙은 분할 매매입니다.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보통 매매를 할 때 10만 불 정도로 하거든요. 그렇다고 10만 불이 다 들어가는 건 아니고 첫 진입 때 약 3,000불 정도가 들어갑니다. 차트를 보고서 설명을 해드리자면 처음에 이 자리가 상승하고 있는 것 같아 보여서 3,000불이 들어갔다 가정을 하겠습니다. 그러나 예상과는 다르게 수익을 내지 못하고 하락을 하죠. 우리가 풀시드를 여기서 진입을 했더라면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르기만을 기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저는 10만 불 중에 3,000불이 들어갔기 때문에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덜 불안합니다. 그리고 저는 다음 하락분의 폭이 커졌을 때 또 다시 처음에 들어갔던 3,000불을 추가로 들어갑니다. 그럼 제 평단가는 기존에 매수했던 물량과 동일하게 넣었으니 이렇게 내려오게 되고 총 투자 금액은 6,000불이 되는 거죠. 그러나 또 장이 횡보를 하다가 또 하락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 하락했을 때 기존에 6,000불을 투자를 했기 때문에 6,000불 정도를 다시 진입을 합니다. 그럼 저의 매수평단가는 이쯤으로 내려와 있겠죠? 장을 쭉 지켜보다가 어느 정도 반등이 왔을 때 수익 구간에서 절반을 텁니다. 수익으로 가지고 있던 물량 절반을 팔았기 때문에 저의 투자 금액은 다시 6,000불이 되어 있겠죠? 절반을 팔고 어느 정도 상승이 나오면 나머지 물량을 팔려고 했는데 시장은 다시 또 떨어지게 됩니다. 그렇지만 저는 추가 매수를 들어갔었기 때문에 매수평단가는 낮아 있는 상태이고 이렇게 또 하락을 하면 이미 수익을 냈던 기존의 절반을 팔아서 이익 실현했던 물량을 추가로 다시 들어가는 겁니다. 자, 그럼 다음 반등 구간에서 수익을 만들고 나올 수가 있겠죠?
저는 안전하게 보유하고 있는 자금 10만 불 중에서 약 10% 정도만 사용하고 수익을 만들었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레버리지를 적게 쓰는 것도 아닙니다. 보통 20배에서 30배 정도 쓰는데 이것도 고배율은 맞습니다만 전체 시드가 아닌 분할 매수로 만약에 타점을 잘못 잡았더라도 최소 7번까지 커버할 수 있는 양입니다. 가격이 떨어지더라도 분할 매수를 하면서 안전하게 수익을 만들었죠. 해당 코인은 저희 매수평단가에서 1%가 상승을 했기 때문에 30배 레버리지로 매매를 했다면 실제 수익률이 약 30% 정도일 테고 실투자금 10,000불로 수익을 냈으니 이 거래에서는 약 3,000불의 수익을 만들 수가 있는 겁니다. 500만원 가까이 되는 돈을 벌게 되는 것이죠. 물론 제 매매법을 적용하시려면 하루 종일 차트를 봐야 하고 시장의 움직임도 분석할 줄 알아야 하며 여간 에너지가 많이 소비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는 일도 해야 하고 잠도 자야 하고 밥도 먹어야 하는데 시장을 24시간 감시를 하고 있는 게 물리적으로 사실 불가능에 가깝죠. 투자로서 삶을 영위할 정도의 시간적 여유가 있어야 가능한 겁니다. 코인 투자를 하시는데 맨날 손실만 보고 답답하시죠? 정말 기본적인 이야기이지만 코인으로 대박 수익을 얻으시려면 딱 두 가지만 지키시면 됩니다. 바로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인데요. 뭐 당연한 소리를 하냐고 하실 겁니다. 얼마 전에 소통방에서 솔라나를 아직까지 보유하고 있다고 말씀하신 분이 있었습니다. 제가 10월경에 솔라나 코인을 추천을 해드렸는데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소통방에 있는 다른 구독자님들이 지금까지 보유하고 있었으면 수익이 엄청날 것이라면서 아직까지 팔지 않았을 리가 없다고 믿질 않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분이 이렇게 캡처를 보내주셨는데 정말 대단합니다. 626% 수익률에 평가손익만 1억 가까이가 되네요. 1,500만원 정도 매수하셨는데 진짜로 10월에 추천해드렸던 평단가로 아직까지 보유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제가 이때 10월에 솔라나가 오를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해드린 이유가 이때 솔라나가 평소와 다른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이상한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당시 전체적으로 시장이 좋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유독 솔라나만 계속해서 거래량이 발생이 되는 것을 확인을 했죠. 그래서 그때 당시 솔라나가 상승하는 이유를 분석하면서 자료를 모아보았는데 솔라나가 이렇게 상승하는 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들이 어마어마하게 거래량이 터지고 있더라고요. 그럼 당연히 자연스럽게 모체인 솔라나의 transaction이 많이 발생되기 때문에 큰 상승을 만들 것이라고 예상을 했었죠. 그래서 제가 그때 솔라나 매수하고 장기적으로 보시면 과거 20만원을 다시 한번 돌파할 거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해드렸었죠. 저도 한 240% 정도 수익 얻고 도저히 못 참고 팔고 나왔는데 이분은 인고의 끝에 달콤한 열매를 수확하실 수 있으셨겠네요. 추천해준 사람보다 더 드셨다니 반성해야겠습니다. 닉네임을 보아하니 사과농장 하시는 분 같은데 앞으로도 코인도 사과도 대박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미국의 투자회사 블랙록에서 이더리움 기반인 비들 펀드를 출시하면서 RWA 관련 코인들이 크게 상승할 것이라 판단되어 폴리메쉬를 추천을 드렸었죠. 120% 가까이 상승을 해서 이분도 2천만원 투자해서 2,600만원이라는 거금을 얻으셨고 이분은 운영자산이 좀 작아서 아쉽긴 한데 그래도 세이코인 추천드렸을 때 200만원 정도 투자하셔서 135만원이라는 수익을 단기간에 얻으셨네요.
지금은 시드가 작아 수익금이 작은 건데 꾸준히 따라오시면서 시드를 늘려가시면 수익금은 더 커질 테니 조급해 하실 필요 전혀 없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저도 남들이 모르는 정보를 먼저 알거나 내부 정보를 받는 그런 루트들은 없습니다. 그러나 투자라는 것은 어차피 시장의 심리이고 호재로 작용될 수 있는 뉴스들이 나오면 빠르게 분석해서 뉴스를 통해 상승할 좋은 코인들을 찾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많은 돈을 잃어봤기 때문에 이런 것들 선험적인 경험으로 여러분들보다 조금 더 잘 아는 것뿐입니다. 제가 코인 투자를 성공하시려면 리스크 관리와 정확한 타점이 중요하다 말씀드렸죠? 악재가 있어서 떨어지는 코인들은 빠르게 손절해야 합니다. 그냥 빠지는 거겠지 하고 지켜만 보고 대응을 안 한다면 위믹스와 루나코인처럼 큰 손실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손실 본 금액은 다시 정확한 타점을 잡아서 손실을 원복시키면 됩니다. 그 대응만 잘한다면 계좌는 꾸준하게 우상향을 할 것이니까 전략적으로 접근하셔야 합니다. 우리 하루 이틀 투자하실 거 아니잖아요? 일확천금을 노릴 거면 로또나 경마장, 카지노에 가는 게 코인 투자하는 것보다 100배는 나을 겁니다. 투자는 요령이 아닌 대응입니다. 손실이 커지면 커질수록 복구해야 하는 그 금액도 커집니다. 적게 잃고 많이 따는 투자 습관을 만드셔야 합니다. 제가 오랫동안 이쪽 세계에 머무르면서 항상 느끼는 게 소통방에서 구독자님들이 해주시는 말씀들이 저는 참 감사하게 느껴집니다. 보람도 느끼고요. 제가 딸 같아서 잘 챙겨주시는 것 같은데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제 자랑을 좀 하자면 이분은 제가 추천해드린 것으로 600만원 정도 수익을 얻으셨다고 합니다. 따님분께서 결혼 준비해서 돈이 부족하셨는데 조금 편해지셨다고 하면서 감사하다고 말씀을 주셨죠. 저도 결혼 준비해야 하는데 열심히 더 모아보겠습니다. 또 이분은 맨날 수익은 작게 먹고 손실을 크게 봤는데 제가 드리는 브리핑 보면서 흔들리지 않고 매매하시면서 이번에는 크게 드셨다고 이렇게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셨었네요. 그리고 이분은 정말 방에서 항상 활동도 잘하시고 인사도 꼬박꼬박 해주시던 분이라 기억이 남는데 얼마 전에 1,000만 원으로 시작한 투자금이 7개월 만에 4,080만 원이 되었다고 감사하다고 메시지 주셔서 정말 뿌듯했습니다. 저희 방에 투자를 기존에 했다가 실패하신 분들도 많습니다. 항상 잘못된 투자 습관과 욕심 때문에 돈을 잃으셨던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분도 해외 선물로 크게 잃으셨던 분인데 이날 대출금 하나 정리했다고 감사의 메시지를 주셨습니다. 저한테 보답할 건 구독과 좋아요 뿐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말씀하셨던 것처럼 저는 구독과 좋아요만 해주셔도 되니까 너무 미안해 안 하셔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 대모도가 뭐죠? 뭔지 모르겠는데 여튼 현장 일을 하시는 분인가 봅니다. 일하시다 다치신 건지 그냥 마음 편하게 하루 일당만 벌자라는 마음으로 시작하셨는데 다행히도 잘 따라오시면서 일당은 벌고 계셔서 마음이 조금 놓이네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소통하면서 꾸준하게 수익이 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공부하시면서 성공적인 투자 습관을 만드시길 바라겠고요. 제가 구독자님들에게 제가 보고 있는 좋은 관점 그리고 쏟아지는 뉴스 속에서 상승의 가능성이 큰 코인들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수많은 코인 중에서 옥석만 잘 가려낼 수 있다면 아무런 정보 없이 불나방처럼 매수하시는 것보다 더 높은 확률로 성공적인 투자 결과를 만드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 소통방은 제 채널 구독자분들만 입장하고 있습니다. 외부 광고쟁이들 때문에 선별해서 입장시키고 있는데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소통방이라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소통방 입장하는 방법 알려드리도록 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세요. 소통방 들어오는 게 부담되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제가 좋은 종목들 추천을 해드릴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구독 완료했다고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구독하셨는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하루에도 많은 분들이 메시지 주셔서 제가 간혹 빼먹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혹시라도 연락 못 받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에게 알람이 뜹니다. 그러니까 구독하신 분이 맞는지 바로 확인할 수 있게 영상 댓글로 메시지 보내주신 번호 뒷자리 4자리와 응원 댓글도 함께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연락드리겠습니다. 그럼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